내가 퇴사를 하고 집에서 이렇게 혼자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한 생각이 뭐냐면 뭐라도 하자. 야, 아니 집에 혼자 있으면 출퇴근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나한테 뭐 하라고 시키는 사람도 없고 정말 그야말로 내 스스로 해야 되는 거잖아. 누워서 이렇게 유튜브 보고 있으면 시간도 잘 가고 얼마나 일어나기가 싫겠어. 꼼짝도 하기 싫을 때 뭔가 거창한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더 일어나기가 싫더라고. 그럴 때 아 그래 뭐라도 하자, 요만큼이라도 하자, 하다 못해 청소라도 하자, 빨래라도 하자, 조금이라도 하자 하고 일어나서 뭐라도 하면은 그래도 조금 발전이 있더라. 너무 잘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조금이라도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그래 뭐 대충 하면 되니까 이러면서 시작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 오늘도 팩폭토크를 찍어야 되는 날인데 아침부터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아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고 또 누워서 쇼츠 보다가 아 그래 일어나서 두세 개라도 찍자 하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또 마이크를 켜고 앉았거든. 그래서 우리가 너무 거창하게 뭐를 하려고 하면은 시작도 못하게 되는 것 같아. 내 주변에도 완벽주의자인 친구일수록 뭔가 계획은 많고 생각은 많은데 한 발자국을 못 내밀고 이렇게 시작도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 무언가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뭐라도 하자 이렇게 내 몸을 일으켜 세우고 또 기왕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된다면 찡찡거리면서 투덜거리면서 하기보다는 기쁜 마음으로 하는 게 훨씬 좋겠지? 나도 막상 이렇게 앉아서 카메라를 켜니까 지금 벌써 세 개 찍었어. 앞으로 몇 개 더 찍을 거야. 이렇게 우리 뭐라도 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